이제는 흔하디 흔한 소울라이크지만 와룡은 그 중에서도 나름 주목을 받아온 작품 중 하나입니다. 제작사인 고에이테크모는 게임 업계에 있어서 삼국지에 관해서는 맹주나 다름없는 위치를 확립한 회사이며 개발을 맡은 팀 닌자 또한 인왕 두 작품으로 그들만의 소울라이크로서의 수작의 반열을 공고히 한 제작사이기 때문이지요. 또한 triple A 타이틀로서 발매일 당일 게임 패스 추가라는 파격적인 마이크로소프트의 선택 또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크사이드 삼국지라는 사뭇 진지한 컨셉으로 발매된 와룡의 클리어 리뷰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40시간, 1회차 클리어, 용의 시련을 제외한 주전장 및 부전장을 모두 클리어한 후의 감상입니다. 소울 시리즈는 프롬 작품은 다크소울2 이외의 모든 작품을 클리어, 인왕 시리즈의 플레이 경험은 없는 시점에서의 감상이 되겠습니다. 전투 시스템과 소울 시리즈와의 비교에 대해 간단히 감상을 풀어보고자 합니다. 와룡이라는 게임의 소울 시리즈와 그 재미의 선을 분명히 달리하는 점은 기세와 사기라는 요소에 있습니다. 기세는 마치 FP와 체간을 하나로 합친 듯한 개념의 게이지로 플러스 1000부터 마이너스 1000까지 존재합니다. 플러스는 파란색, 마이너스는 노란색입니다. 이 게임에서는 필살기에 해당하는 초절무예와 마법에 해당하는 선술은 모두 MP를 소모하는 것이 아닌 기세를 소모합니다. 따라서 기세를 높일수록 강력한 기술을 많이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며 그만큼 전투는 유리해집니다. 기세를 높이는 방법은 일단 공격을 맞추거나 적의 공격을 패링에 해당하는 화경으로 회피하는 방법이 있으며 일반 공격보다 화경이 기세 게이지가 많이 올라갑니다. 또한 초절무예나 선술 이외에도 적의 공격을 맞거나 적에게 회피를 당하면 기세 게이지가 줄어들며 일정 이상 줄어들면 그로기 상태가 됩니다. 이 기세 게이지는 플레이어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적에게도 있으며 적의 그로기 상태일 경우에는 절맥이라는 강력한 공격을 사용할 수 있어서 전투 흐름은 기본적으로 일반 공격과 화경으로 기세를 높여서 높인 게이지로 선술이나 초절무예를 추가하여 적의 기세를 더 많이 꺾고 그로기 상태가 되면 절맥으로 마무리라는 순서가 됩니다. 단순히 화경만을 이용한 게임 설계였다면 기존의 게임들에서 선보였던 패링 공방과 크게 다를 것이 없지만 기세 요소를 조합함으로써 기세를 높게 유지하기 위한 적극적인 플레이, 어느 정도 기세를 희생하면서도 버프 선술을 이용한 초기 주도권 확보, 절맥으로 시작하여 선술과 초절무예를 총동원한 공격 일변도 플레이 등 어떤 방식의 전술을 사용해도 잘못하면 그로기 또는 화경 실패로 인해 데미지와 더불어 열세에 몰리는 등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는 게임의 재미를 한껏 크게 느낄 수 있는 훌륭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패링을 필수 액션으로 넣은 게임의 난이도도 어느 정도 배려하여 가드 중에도 화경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놓은 점도 소울라이크 액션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플레이어들을 위해서 게임에 익숙해지기 좋은 장치입니다.
기세 액션이 전술이라면 전략으로는 사기 랭크가 존재합니다. 사기는 최고 레벨이 25로 주전장의 경우 초기에는 0으로 시작하며 적을 쓰러뜨릴수록 올라갑니다. 사기 랭크가 높은 적은 플레이어 레벨이 추천 레벨이라도 상대하기 어려우며 반대로 사기 랭크가 낮은 적은 쉽습니다. 사기 랭크가 5 이상 차이가 날 경우 적의 절맥 공격에 한 방에 죽기도 하는 등 전장의 난이도 자체를 크게 좌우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또한 사망 페널티 중 하나로 사기 랭크의 저하가 있는데요. 사기 랭크는 현재 스테이지의 불굴 랭크만큼 떨어집니다. 불굴 랭크는 스테이지 내의 숙이나 표기에 깃발을 꽂은 만큼 올라가며 모두 꽂으면 20이 되므로 이 상태가 되면 사망해도 사기 랭크는 20으로 유지됩니다. 20은 스테이지 보스의 사기 랭크이므로 깃발을 모두 꽂는다는 것은 게임의 난이도를 낮추는 것과 같은 말이 됩니다. 따라서 게임이 어려운 사람에게는 적을 상대하는 것보다 깃발을 꽂는 것을 우선하는 플레이가 가능하나 사기 랭크가 높은 적을 물리치면 아이템 드랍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고의적으로 사기 랭크가 높은 적에게 도전하는 플레이도 가능하여 스테이지 돌파 전략을 플레이어의 행동으로 조절이 가능한 점도 일종의 구제책으로서 작용하는 점과 더불어 일직선상의 스테이지를 능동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좋은 요소라고 하겠습니다. 와룡은 편의상 소울라이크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실제로 게임을 해보면 난이도 이외에는 그다지 그렇게 부를 요소가 크게 없는 점이 재밌는 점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탐색. 소울 시리즈는 게임 내의 NPC들과 맞물린 불친절하지만 치밀한 서브 시나리오가 큰 특징 중 하나인데요. 와룡의 맵은 일단 하나의 큰 맵이 아닌 시나리오별로 맵이 나누어져 있고 하나하나의 맵도 그렇게 크지 않을 뿐더러 맵상에 숨겨진 요소도 아이템 정도가 대부분이라 탐색이라는 요소는 소울 시리즈와 비교하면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소울 시리즈의 모험과 극복이라는 테마에서 모험보다는 극복, 즉 탐색보다는 전투 쪽의 게임의 무게중심이 아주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텔링 또한 마찬가지. 세키로를 제외하면 세계관에서부터 메인 스토리에 이르기까지 매우 불친절하게 설명되는 소울 시리즈의 독특한 스토리텔링은 알기 어렵다는 단점과 플레이어들로 하여금 수많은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게 하는 장점이 모두 존재합니다만, 와룡의 경우 스토리가 삼국지라 황건의 난은 실패한다, 손책이 일찍 죽는다 라는 등의 이야기는 스포일러 축에도 못 낄 만큼 기본 스토리가 너무도 유명합니다. 물론 와룡 나름의 요마가 날뛰는 특유의 어두운 세계관과 맞물려 흔히들 아는 삼국지, 삼국지 연의 스토리와 약간 시간 순서가 다르거나 인물관계나 성격이 조금씩 다르거나 하는 점은 있습니다만, 황건의 난부터 관도에 이르는 스토리는 삼국지를 읽어보지 않았어도 삼국무쌍 시리즈 어느 하나만 손댔어도 충분히 알고도 남을 뿐더러 그나마 게임 내의 오리지널 스토리나 세계관도 아주 친절하고 간단 명료하게 게임 내에서 또는 무비 등에서 모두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역시 소울 시리즈와는 차이가 큰 점입니다.
귀찮은 요소, 답답한 요소를 모두 치워버린 게임 구조 역시 다릅니다. 일단 캐릭터 메이킹이나 status 배분에 제한이 없어서 잘못 만들었다 싶으면 게임 중에 다시 만들 수 있으며 제한 또한 없습니다. Status 또한 검을 쓰다가 창을 쓰고 싶으면 창 중심의 status로 다시 배분하면 그만이라 소울 시리즈 특유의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하는 요소는 없습니다. 엘든링에서는 status 재배분은 어느 정도 횟수 제한이 있었으나 와룡은 아예 그러한 상한 자체도 폐지한 점은 게임의 빠르고 경쾌한 템포에 맞물려서 아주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스태미너 요소 또한 없어서 대시가 무한정으로 가능한 점도 와룡의 속도감 넘치는 게임 감각을 뒷받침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스피드와 스토리텔링은 오히려 세키로와 비슷하며 화경 등의 패링 중심의 플레이도 세키로와 비슷하기에 다크소울이나 블러드본보다는 세키로-like라고 하는 점이 오히려 어울릴 수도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며 난이도 하나만으로 소울라이크라 부르기에는 게임성에서 아주 많은 차이가 난다는 점 또한 와룡 나름의 독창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게임의 여러 평가들을 둘러보면 사람에 따라서는 세키로보다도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그 수가 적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사기 랭크, 불굴 랭크의 유지가 아닐까 합니다. 초반에는 모든 깃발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는 수기와 표기도 게임 후반에 들어서면 의외로 찾기 어려운 곳에 위치한 것들도 많아서 깃발을 모두 꽂지 않고 보스전에 돌입한 나머지 사기 랭크 차이로 인해 보스전에서 고전하게 되는 주전장들도 더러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깃발을 찾으러 가던가 잡몹들을 잡으면서 사기 랭크를 올리는 일종의 leveling이 필요한데요. 둘 다 귀찮은 작업이기에 이 점에서 게임에서 멀어지거나 아예 사기 랭크를 의식하지 않은 나머지 과도하게 어려운 게임이라고 오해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게임의 난이도는 저 개인적으로는 10트 이상 도전한 보스는 단 3명으로 보통 1트에서 3트 안에 클리어가 가능했기에 소울 시리즈에 비해서는 훨씬 쉬운 느낌의 게임이라고 생각했는데요. 1트에서 3트 안에 클리어하다가 10트 이상 도전하는 보스가 나온다는 뜻은 난이도가 약간 널을 뛰고 있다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사기 랭크를 떠나서도 속도감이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속도감 있는 공방 중에 화경을 순간적으로 써야 하는 경우도 있어서 속도면에서 따라가지 못하는 플레이어분들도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속도감 이전에 화경, 즉 패링이 게임의 기본축이 되는 시점에서 소울 시리즈를 가드 중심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께는 익숙해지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또한 난이도 평가 중 하나를 차지하는 요인으로는 전투의 폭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울 시리즈의 경우 근접전이나 원거리전, 마법전 등 다양한 전술을 특기로 하는 캐릭터를 구성할 수 있는데요.
와룡의 경우는 아무래도 화경의 기세를 가장 효율적으로 걸 수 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게임이 근접전 중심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기에 플레이어에게 자유로운 전투의 폭을 제공하는 게임은 아닙니다. 이 점은 게임 시스템상 어쩔 수 없는 문제이지만 이 점에 대해서는 소울 시리즈가 아닌 와룡이기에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스팀 유저분들을 중심으로 제기되는 매우 좋지 않은 최적화 문제는 명백한 단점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대대로 고에이 게임들은 삼국지 시리즈와 거스트 브랜드의 아뜰리에 시리즈를 제외하고는 모두 PC판 최적화가 잘 안되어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플레이한 게임 패스 PC판은 생각보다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PC판 플레이어를 고려하신다면 스팀판보다는 게임 패스가 좋지 않을까 합니다. 요마가 등장하는 세계관에 대해 구구절절히 설명하지 않고 캐릭터들이 아주 당연하게 여기는 연출은 다크사이드 삼국지라는 독특한 세계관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아주 괜찮은 도입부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틀이 짜여져 있는 삼국지 스토리 안에 캐릭터들의 originality를 잘 살리면서도 삼국지의 큰 흐름은 붕괴시키지 않는 스토리는 아무리 전투 중심의 게임이라고는 하지만 대충 만들지 않는 느낌이 들어서 참 좋았습니다. 다만 전투의 흐름이 틀에 짜여져 있다 보니 무기를 바꾸거나 빌드를 바꾸거나 캐릭터를 바꾸지 않으면 새로운 재미를 찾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고 40시간이라는 플레이 타임은 엔딩까지 재밌게 하기에는 딱 좋거나 약간은 긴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난이도가 너무 부조리하다고 생각되는 보스도 있었으나 제작사 측에서도 부조리하다고 생각했는지 패치를 통해 플레이하기 좋게 조절하는 모습도 나쁘지 않았고 클리어 후에 등장하는 2회차 이후 플레이 요소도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는 완성도 높은 고난이도 액션 게임이었으며 엔딩을 봤을 때 2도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의 타이틀이기도 한 와룡의 의미를 아주 잘 풀어냈다는 게임의 설정에 박수를 보내며 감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